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오 시즌 역대급 선발진 구축과 함께 케이비오 리그 최강 전력을 예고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원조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새롭게 합류한 아담 올라의 강력한 원투펀치를 필두로 대투수 양현종과 젊은 좌완 류영철이 탄탄한 선발 라인을 구축할 것으로 보이며, 남은 선발 한 자리를 두고는 지난해 깜짝 활약을 펼친 황동하, 김도현, 그리고 신인 투수 김태영을 포함한 유망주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이죠. 여기에 재활 중인 이의리까지 복구한다면 기아는 단순한 선발진을 넘어선 선발 왕국이라는 타이틀을 다시금 정립할 예정입니다. 특히 선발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지 팬들의 관심이 높은 상황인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지난해 통합 우승을 이끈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십이월 영입한 외국인 투수 아담 올러로 이천이십오 시즌 원투펀치를 완성했습니다. 네일은 지난 시즌 스물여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을 기록하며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 올러는 메이저리그에서 마흔다섯 경기 선발 경험을 보유한 파이어볼러로 기아 마운드의 새로운 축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두 투수는 백오십 킬로미터를 웃도는 강속구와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기아의 선발진을 든든히 지탱할 예정이죠. 또한 대투수 양현종은 지난해 십일 승을 거두며 건재를 과시했는데요. 양현종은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베테랑의 노련함으로 팀을 이끌며 후배들에게 귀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데뷔 삼 년 차를 맞는 유승철은 첫 십 승과 규정이닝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허리 부상으로 잠시 이탈했으며 시즌 막판 복귀의 가능성을 보여줬죠. 선발로 예상되는 유승철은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통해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기아는 네일, 올러, 양현종, 유승철 네 명의 선발진을 확정지은 가운데 남은 선발 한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깜짝 활약으로 주목받은 황동하와 김도현은 각각 스물한 경기와 열다섯 경기에 선발로 나서 자신들의 가능성을 입증했죠. 두 선수는 빠른 구속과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선발진에 도전할 준비를 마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도현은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우승의 주역이 되었고, 황동하는 오 이닝 이상을 꾸준히 소화하며 이닝이터 성장 가능성을 보여줬는데요. 이들의 성장은 기아 선발진의 질적 향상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외에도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오 순위로 입단한 김태영 역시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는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슬라이더, 커브를 구사하며 투구 감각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의 활약에 따라 선발진에 합류할 가능성도 열려있죠. 신인 김태형의 선발 경쟁 합류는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기아 투수진의 미래를 밝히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태형은 고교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낸 투수로 구속, 제구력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그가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느냐에 따라 기아는 젊은 에이스를 조기에 발굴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신인의 등장과 기존 선발진의 조화는 기아의 선발진을 더욱 다채롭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재활 중인 좌완 파이어볼러 이의리도 빠르면 오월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팔꿈치 인대접합 수술 이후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고 있는 이의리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걸쳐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하며 기아 마운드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죠. 복구 후 선발진에 힘을 보탠다면 기아는 최대 여덟 명의 선발 자원을 확보하게 될 예정입니다. 좌완 이의리의 복권은 사실상 기아 선발진의 마지막 퍼즐로 볼 수 있는데요. 이의리는 수술 후 재활을 거치며 백 퍼센트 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의 복구 시점은 기아의 시즌 운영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이죠. 이의리가 복구하면 기아는 우완 좌완 투수 조합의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할 수 있으며 이는 상대팀이 기아를 상대하는 데 있어 전략적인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기아의 선발진 경쟁은 단순한 자리 다툼을 넘어 팀 전력 강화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통해 치열한 경쟁을 펼칠 선수들은 각자의 장점과 새로운 무기로 마운드에서 빛날 준비를 하고 있죠. 특히 황동하와 김도현의 성장은 젊은 투수들에게 경쟁심을 불어넣으며 팀 내 선발 경쟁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는 선수 개개인의 발전뿐 아니라 팀 전반적인 마운드의 질적 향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강력한 선발진은 불펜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선발 투수들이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면 불펜의 부담은 줄어들고 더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 있죠. 특히 기아는 지난해 불펜진의 강력한 활약으로 통합 우승을 차지한 만큼 선발진의 안정화는 불펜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기아는 경기 후반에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질 전망이죠. 기아의 선발진은 케이비오 리그 다른 팀들과 비교해도 단연코 두드러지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덟 명의 선발 자원을 보유한 팀은 리그 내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로 이는 부상이나 부진 같은 돌발 상황에서도 팀 전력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경쟁팀들이 선발진의 약점을 극복하려 주력해야 하는 반면 기아는 선발진의 풍족함을 활용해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이죠.
여덟 명의 선발 후보를 효율적으로 활용해 상황에 따라 육선발 체제로 시즌 초반을 운영할 수도 있으며, 이는 선발 투수들의 체력 안배를 가능하게 하고 시즌 중반 이후 중요한 시점에서 강력한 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스팟 스타터를 활용하거나 더블헤더 등 변수가 있는 일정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치열한 선발 경쟁은 단순히 자리 다툼에서 끝나지 않으며 선발 투수들이 서로를 자극하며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게 되는데요. 황동하, 김도현, 김태형, 그리고 복귀를 앞둔 이의리는 기아의 선발진 경쟁 속에서 각자의 역할을 확실히 할 준비를 하고 있죠. 이러한 내적 경쟁은 팀의 경기력 향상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기아의 투수 육성 시스템의 성공적인 사례로 남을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의 경험은 기아 선발진의 강력한 자신감을 심어줬으며, 특히 한국 시리즈에서의 활약은 선발 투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올해 시즌에서도 그 기세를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다지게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경험은 기아의 선발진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팀의 중심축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줄 것으로 보이죠. 결론적으로 기아 타이거즈는 역대급 선발진으로 또 한 번의 정상 등극을 노리고 있는데요. 네일과 올러의 원투 펀치, 양현종과 유승철의 안정감, 황동하, 김도현의 성장, 김태형의 가능성, 그리고 이의리의 복귀까지. 경쟁과 성장이 어우러진 기아의 선발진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가장 풍족한 선발 로테이션을 자랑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선발 왕국이라는 타이틀이 어울리는 기아가 이천이십오 시즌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